자, 시작합니다. 2021년 수능 18번 문제입니다. Season's greeting. 계절 인사를 했고요. 안녕하세요. 자, as some of you already know. 이런 것들이 이제 훈련한 친구들은 as you know. 이것부터 시작해서 한 덩어리로 chunking이 됐겠죠. 여러분들이 이미 아시다시피 아시는 것처럼 we are starting. 우리는 시작하고 있대요. Campus Food Drive를. 오케이. 여기서 Campus Food Drive를 어떻게 할 수 있어야 돼요? 지나갈 수 있어야 돼요. 캠퍼스에서 하는 food drive 운동. 음식을 모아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도와주는 운동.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죠. This is how. 이것이 방식입니다. You participate. 당신이 참여하는. 그럼 필기 한번 해볼까요? 자, this is when. 완전 문장. This is where. This is why. This is how 뒤에 완전 문장에서 한 덩어리처럼 이것이 때다. 이것이 장소다. 이것이 이유다. 이것이 방식이다. 나와주셔야죠. Chunking. You can bring. 당신이 가져올 수 있대요. Your items. 당신의 아이템들을. 당연히 food겠죠. For donation. 기부를 위해서. To our booth. 우리의 부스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단어로는 telephone booth가 있겠죠. 그죠? 우리 부스로 가져오세요. 자, 우리의 donation booth가 주어 are located, 위치돼 있다. 한번 정리해 볼까요? Be put, be placed, be laid, be located, be situated 이런 식으로 정리가 돼야겠죠. 놓여져 있다를 나타내는 표현들이죠. 물론 locate는 수능에 찾다, 예, 이렇게도 쓰이기도 하죠. 찾다 A를 예, find에 비슷한 의미로 쓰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 donation booth가 뭐였대? 발견됐대요. 어디서? 로비에서. 어디에? Campus library. 그죠? 쭉쭉쭉. 우리 부스가 위치된대요. 로비에, campus library에. 자, 명령문 떨궈주세요. 아이템들을. 음식이겠죠. 영어는 반복을 싫어하니까. There, 그곳에. During usual library hours. 이렇게 한 덩어리. 전명구. 한해 수능에도 300번 가까이 나오는 전명구 훈련하셔야죠. During usual library hours. 힘들어도 during usual library hours, during usual library hours에서 덩어리 연습하세요.
한 덩어리죠. 일반적인 도서관 운영 시간 동안 이렇게 읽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그 시간이 날아가니까 시간이 모자라는 거예요. During usual library hours 하고 읽고 지나가야죠. 언제부터? From December 4th. 이것도 마찬가지. 저는 4th라고 읽었지만 여러분들은 4, 23까지. The donated food, 우리는 번역 훈련하는 게 아니죠. 그 donated food가, 그 기부된 음식이 should be non-perishable. 계속 방식에 대한 장소, 그렇죠? 예, 그 다음 시간, 그 다음 그 구체적인 음식의 종류를 이렇게 언질해주고 있어요. 답은 이미 나왔고요. 기부된 음식이 should be non-perishable. 고급어이죠. 네. 1점짜리 문제급 쉬운 문제에서 perish, perishable, 반대말 non-perishable까지 나왔어요. 문맥상 상하지 않은, 썩지 않는 이렇게 쓰였겠죠. 기부된 음식은 should be non-perishable. 상하지 않는 음식이어야 돼요. 예를 들어주고 있죠. 고로 non-perishable 몰라도 끌고 나가서 아, 음식이 이래야 되는구나. 뭐같이 canned, 캔에 담겨있는 고기들과 병렬구조, 캔에 담겨있는 과일들처럼. 고로 non-perishable 몰라도 아무 문제가 없었네요. 지우고 풀어도 되죠. Packaged goods. 아우, 네. 이번엔 canned fruits 에 이어서 추가했습니다. Packaged goods. 어휘 한번 갈까요? Products. 포장된 음식들이 예를 들면 like, such as. 영어는 참 반복을 싫어해요. 잼 같은 음식 또는 peanut butter 같은 음식 병렬구조 보이시죠? 자, are also good. 추가 열거 also good. 또한 좋대요. We will distribute, distribution, 파생어휘 distributor 이런 것들 정리해놨죠. 우리는 분배할 겁니다. 그 음식을 누구에게? To our neighbors, 우리의 이웃들에게 on Christmas Eve, 크리스마스 이브에. We truly appreciate, 우리는 진심으로 감사하는 바입니다. Your help, 당신의 도움에, 당신의 aid, 그죠? 도움에, 또는 assistance, 당신의 도움에. 이렇게 해서 18번 문제 가볍게 풀어내시면 되겠습니다.